제가 오늘 소개할 인물은 리차드 브랜슨이라는 사업가인데요. 현재 생존해 있는 사람 중에 가장 혁신적인 인물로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일론 머스크와 영국의 리차드 브랜슨을 꼽는답니다. 그는 무일푼으로 사업을 시작했지만 칠십 년대 그가 설립한 버진 그룹 산하에 사백 개 이상의 회사를 문어발식으로 거느리고 있답니다. 당연히 이 과정에서 돈도 몇조 원을 벌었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 놀라운 점은 익스트림 스포츠 분야에서 세계 신기록을 몇 개 갖고 있다는 점인데요. 파워보트로 대서양을 가장 빠른 시간에 횡단한 세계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고요. 열기구 풍선으로 대서양과 태평양을 최초로 건넌 사람이기도 하답니다. 이 과정에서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겼죠. 요즘은 자신의 회사인 버진 갤럭틱을 활용해서 우주 여행 분야의 다양한 기록에 도전하는 중이랍니다. 한마디로 리차드 브랜슨은 삶 자체가 혁신과 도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현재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삶을 살고 있는 리차드 브랜슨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해볼까요? 리차드 브랜슨은 천구백오십 년 영국 런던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어린 시절부터 난독증과 ADHD 장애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학교 성적은 항상 바닥이었다고 하더군요. 난독증이나 ADHD 이 둘 중 하나만 있어도 살기가 그리 쉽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브랜슨은 이 두 가지 장애를 모두 갖고 있었으니까 삶이 그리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유명한 예술가나 혁신적인 사업가들 중에 난독증이나 ADHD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답니다. 브랜슨의 고등학교 선생님이 너는 커서 형무소에 가든지 아니면 백만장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하더군요. 브랜슨은 나중에 억만장자가 됐으니까 이 선생님은 감이 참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브랜슨은 열여섯 살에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난독증과 ADHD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잘한 결정이죠. 그의 첫 번째 사업은 동네 친구와 함께 시작한 스튜던트라고 하는 학생용 잡지였는데요. 크게 돈벌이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 나이에 큰 돈 까먹지 않고 사업 역량을 갈고 닦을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브랜슨이 돈을 벌기 시작한 사업은 통신 판매로 음반을 판매하는 사업이었는데요. 잡지 사업을 같이 했던 친구와 함께 나이 열아홉 살에 버진 뮤직이라는 회사를 설립한 것이랍니다. 두 사람 모두 사업 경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처녀라는 뜻의 버진을 상호로 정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스튜던트 잡지를 음반 판매의 광고 수단으로 활용한 점으로부터 그의 천부적인 사업 수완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브랜슨은 이 통신 판매업을 기반으로 음반 소매점, 음반 스튜디오, 그리고 음반 제작사까지 사세를 빠르게 확장하는데요. 특히 음반 제작사인 버진 레코드는 브랜슨의 뛰어난 마케팅 능력으로 세계적인 음반 제작회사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 덕택에 브랜슨은 서른 살도 되기 전에 우리 돈으로 백억대 자산가가 되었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브랜슨은 이 회사를 지금 우리 돈으로 하면 이조 육천억 원을 받고 이엠아이에게 매각한답니다. 이후 리차드 브랜슨은 수많은 사업에서 그의 혁신성을 유감없이 발휘하지만 시간 관계상 항공 여객 산업의 사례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가 벌인 수많은 사업 중에 제가 항공산업을 선택한 이유는 브랜슨 자신이 가장 많은 시간을 이 회사에 쏟아부었고요. 항공산업에서의 성공으로 경영학자들이 리차드 브랜슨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거든요. 한마디로 브랜슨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준 사업이 바로 항공사업이랍니다. 브랜슨이 항공산업에 진출하게 된 계기를 먼저 소개하죠. 천구백칠십팔 년 어느 날 브랜슨은 푸에르토리코에서 버진 아일랜드로 가는 저녁 비행기를 예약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버진 아일랜드는 푸에르토리코 동쪽에 있는 백육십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곳이랍니다. 이 중 반은 미국 것이고 나머지 반은 영국 것이라 하더군요. 브랜슨은 회사 이름이 버진이라 그랬던 것인지 버진 아일랜드를 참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돈을 많이 번 다음에는 버진 아일랜드에 있는 섬을 하나 통째로 사서 자신의 별장으로 만들었답니다. 지금은 이곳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조금 부럽지요? 다시 비행기 얘기로 돌아가죠. 그런데 푸에르토리코에서 버진 아일랜드로 가기로 예정이 됐던 이 항공사가 운항 일정을 갑자기 취소했던 모양입니다. 브랜슨은 다음날 버진 아일랜드에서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말입니다. 이 여성이 나중에 자신의 부인이 될 여성이랍니다. 당연히 열받았겠죠. 하지만 딱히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같으면 항공사에 욕 한번 시원하게 하고 여자친구에게 전화해서 미안하다고 했겠죠. 그런데 브랜슨은 문제의 해결 방식이 좀 달랐답니다. 조그만 비행기 한 대를 임대한 것이죠. 뭐 여기까지는 저도 상상할 수는 있습니다. 스물일곱 살 젊은 나이였고 이미 음반으로 돈을 많이 번 백만장자이고 여자친구를 엄청 사랑했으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그런데 브랜슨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간 것이죠. 바로 이 사건이 리차드 브랜슨이라는 인간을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인데요. 그날 저녁 자신과 같은 비행기를 예약했다가 좌절하고 있던 승객들에게 자신이 임대한 비행기의 남은 좌석을 판매한 것이랍니다. 좌석 판매를 알리는 메시지를 쓴 조그만 칠판을 들고 다니면서 즉석 항공 티켓 판매 광고를 한 것이죠.
좌석은 순식간에 매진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함께 버진 아일랜드에 도착한 승객들은 박수갈채를 보내면서 브랜슨에게 항공사업을 한번 해보라고 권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부터 브랜슨은 항공사 설립을 실제로 도모한답니다. 브랜슨은 머리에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스타일이었던 모양입니다. 처음에는 부업 비슷하게 항공사업을 시작했죠. 당시 영국에는 브리티시 에어웨이라고 하는 강력한 독점 항공사가 있었기 때문에 진입이 그리 쉽지 않았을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만 해도 모든 국가에서 항공산업은 여러 가지 이유로 엄청나게 규제를 했던 산업이었거든요. 대부분 국가에서는 한두 개의 기업에게만 항공사 허가를 내주었죠. 이런 항공사를 우리는 국적기, flag carrier라고 부른답니다. 영국의 브리티시 에어웨이, 한국의 대한항공, 일본의 잘같이 나라 이름을 앞에 붙인 독점 사업자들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도 아시아나라고 하는 제이 항공사 허가를 내준 것이 천구백팔십팔 년이랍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미국과 영국에서부터 항공산업과 관련된 규제를 하나둘 풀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저가 항공사들이 시장에 진입하는 시대가 열리게 되는데요. 마침내 리차드 브랜슨에게 기회가 찾아온 것이죠. 천구백팔십사 년 브랜슨은 당시 국적기 항공사들의 천편일률적인 서비스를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버진 아틀랜틱 항공을 설립하게 된답니다. 브랜슨은 먼저 기존 국제선 항공기 좌석의 수익성을 분석했다고 하더군요. 일 등석은 보통 대부분 적자이고 비즈니스 클래스의 수익성이 가장 좋았던 겁니다. 이코노미 클래스는 그 중간이고요. 일 등석은 터무니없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보통 자리가 텅텅 비어서 운항이 되고 그 결과 적자가 나는 것이죠. 일 등석 타는 사람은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일 등석을 타는 것이고요. 만약 일 등석 가격을 좀 낮춰서 손님을 많이 태우면 예전에 일 등석을 타던 손님이 발을 끊을 겁니다. 이러한 분석을 기초로 브랜슨은 버진 아틀랜틱 항공기의 일 등석을 아예 없애버린답니다. 돈벌이도 안 되는 좌석 등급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단순한 논리지요. 대신에 비즈니스 클래스의 서비스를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기로 결정을 하는데요. 예컨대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을 경쟁 항공사들보다 넓고 안락하게 개조했고요. 비즈니스 승객에게 운전사가 딸린 리무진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했죠. 한마디로 비즈니스 클래스 가격으로 일 등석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이 목표였다고 합니다. 보기에 따라서 이게 뭐 대단한 혁신이냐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국제선 항공기에서 일 등석의 존재는 수십 년 동안 아무도 반박하지 않은 항공산업의 관행이었거든요. 그런데 브랜슨은 이 관행을 용기 있게 깬 것이랍니다. 그리고 고객들은 열광했고요.
브랜슨의 혁신 덕택에 버진 아틀랜틱은 순식간에 영국의 이 위 항공사로 급부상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경쟁 항공사들은 브랜슨의 혁신을 바로 모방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점차 버진 아틀랜틱의 차별화 요소가 사라지게 됐죠. 브랜슨이 항공산업에서 행한 혁신은 특허로 일정 기간 독점 사용권이 보장되는 기술 혁신과는 다르죠. 최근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도 특허권을 인정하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이긴 하지만 기술적 요소가 없이 순수하게 비즈니스 모델만으로 특허권을 취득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로 차별화를 하려면 혁신을 끊임없이 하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브랜슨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는 다시 한번 혁신을 하지요. 예컨대 비즈니스 항공권 승객은 자동차에서 내리지도 않고 탑승권을 받고 수화물을 맡길 수 있도록 공항에 드라이브스루 체크인 지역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런던이 출퇴근 시간에 교통이 엄청 막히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클래스 승객들에게 런던 시내에서 공항을 오가는 오토바이를 도입해서 런던 시내에서 공항까지 오가는 시간을 대폭 단축해주기도 했답니다. 리차드 브랜슨은 버진그룹 산하에 있는 사백여 개 회사 모두에서 버진 아틀랜틱에서 수행한 것과 같은 혁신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이들 모든 기업에서 성공하고 있는 것은 당연히 아니지요. 구십 퍼센트 이상 실패한 사업으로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사실 제가 리차드 브랜슨을 좋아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점이랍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경영자랍니다. 지금까지 그의 행보를 보면 브랜슨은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기존 사업의 운영 방식을 혁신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점 때문에 스티브 잡스 역시 리차드 브랜슨을 그렇게 좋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할 시간인데요. 사실 버진그룹 산하에 업종 간의 연관성도 별로 없는 사백여 개 자회사를 문어발식으로 거느리고 있는 점에 대해서 비판하는 경영학자들이 많은데요. 어떤 기자가 이 점에 대해서 브랜슨에게 질문을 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브랜슨의 답변이 걸작입니다. 그의 답변을 인용해 보지요. 고객의 눈으로 바라본 버진에는 하나의 통일된 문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혁신, 품질, 즐거움, 그리고 도전 정신입니다. 나는 버진을 브랜드 이름을 가진 하나의 벤처 캐피탈 회사로 본답니다. 참 기막힌 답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버진그룹은 일종의 벤처 캐피탈 회사인 것이죠.
그렇게 보니 버진그룹이 사백여 개 자회사를 거느린 것이 이해가 되더군요. 벤처 투자라는 것이 원래 한두 개 대박난 아이템으로 나머지 손해난 수많은 투자를 다 메꾸지 않습니까? 브랜슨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나름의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